오늘도 육이오 전쟁의 아픔을 갖고 살아가는 분들이 있습니다. 한국교회는 이 아픔을 어떻게 치유할 것인가? 오늘 요셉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. 요셉이 형들을 자기를 죽이려 하고 자기를 노예로 팔아버린 사건, 이거 어떻게 잊을 수 있겠습니까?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면 요셉은 그 모든 고통을 딛고 이제는 대제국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. 자기를 죽이려고 했고 자기를 외국의 노예로 팔아버린 형들을 얼마든지 복수할 수 있어요. 요셉 개인의 입장에서 보면 보복해야 될 대상인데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니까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. 이 모든 일을 잊게 하신 하나님, 내가 고통과 노예와 감옥과 아픔의 현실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나를 이 대제국 애굽의 국무총리로 만드신 분은 누굴까? 하나님이시라는 사실. 이게 오늘 한국 교회가 가져야 될 모습이고, 오늘 신자들은 우리가 가져야 될 모습이고, 오늘 저 북한을 바라보는 우리가 가져야 될 모습이라는 거죠. 그렇다고 한다면 성경에 요셉이 한 것처럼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? 더 이상 저 북한을 저주하고 증오하고 부서뜨리려고 하는 것보다는 요셉이 된 입장에서 한국이, 한국 교회가 그들을 품어 안고 용서하고 평화통일을 이룰 수 있는 길을 찾는 것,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닐까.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됐잖아요. 이 새 사람이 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건 뭐예요? 바로 화평한 삶을 사는. 저 북한과의 관계하기 전에, 저 일본과의 관계하기 전에 뭐예요? 우리 형제들끼리, 우리 교우들끼리, 우리 이웃들끼리 그 문제부터 풀라는 거예요. 오늘 우리는 새 사람 된 사람으로서 요셉과 같은 사람이에요. 하나님, 우리가 이 땅에서 요셉처럼 화해의 삶을 살기를 원해요. 이제 우리 교회 안에서, 우리 가족 안에서, 이웃 안에서 요셉의 모습을 펼침을 통해서 아름다운 화해 역사가 일어나고, 이 화해 역사가 점점 모아져서 결국은 평화통일을 꿈꾸고 평화통일을 이룰 수 있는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되기를, 또 그 역할을 감당하는 한국교회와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.